이건 세상에서 가장 고저러스하고 유니크했던 어느 외로운 소녀의 이야기. 그래, 내 얘기야. 한번 들어볼래? 내 이름은 스테파니. 몇몇 사람들은 나를 사회 부적응자로 보고 있었지만 난 그저 평범한 소녀였어. 아주 약간의 스토킹 습관만 빼면 말이야. 얼마 전 생각머리 총잡이와 파란머리 소년이 랩 배틀하는 모습을 봤어. 뉴스의 헤드라인으로 나오더군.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모습에 열광했고 나 또한 그 파란머리 소년을 보며 감동했지. 그래, 보다시피 난 모태솔로야. 스타벅스 호박라떼와 어그부츠를 좋아하는 게 뭐가 어때서? 어쨌든 난 파란머리 소년의 행방을 쫓기 위해 생각머리 소년을 찾아갔어. 난 그 녀석에게 정보를 짜내기 위해 유혹하는 척 연기했지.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나에게 엉뚱한 정보를 흘렸어. MM이라는 사람을 찾아가 보라며. 그녀는 빅토리아 시크릿 매장에 자주 나타나니 그곳을 탐색해보라고 말했지. 멍청한 놈 같은. 난 빅토리아 시크릿 매장에서 그녀를 쉽게 찾을 수 있었어. 난 그녀에게 파란머리 소년의 행방에 대해 물었지만 그녀는 엉뚱하게도 나의 광기에 대해 이야기했어. 자신의 어린 시절을 보는 것 같다나? 그렇게 보프를 갖고 싶다면 랩 배틀에서 이겨보라며 나에게 그녀가 갖고 있는 힘을 조금 나눠주었지. 그녀는 나에게 경고했어. 이 힘은 꼭 필요한 순간에만 사용하라고. 그렇지 않으면 사용자의 부정적인 감정에 반응해 압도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나? 바로 이렇게 말이야. 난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힘을 갖게 되었어. 그녀는 보프가 뉴욕 타임스퀘어 광장에서 공연하고 있다며 그 위치까지 알려주었지. 그래, 본격적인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이야. 드디어 찾았어. 정말 한참 찾았다고.
넌 누구지?
아, 미안. 내 이름은 스테파니. 너의 열렬한 팬, 아니 그 이상이라고.
아, 그래? 이거 왠지 스카이가 생각나는데. 그럼 우리...
알아, 알아. 네가 무슨 말을 할지 알고 있다고. 랩 배틀 하자고 하려 했지? 그래, 좋아. 당장 시작하자고. 잠깐만요. 우리 보프는 이곳에서 공연 일정이 있어요. 사적인 이야기는 공연 끝나고 하면 안 될까요?
이 멍청한 고양이 같으니라고.
네? 아, 그게 아니라 우리 집 고양이 밥 주고 오는 걸 깜빡했다고. 잠깐이면 돼. 한 곡이면 된다고.
걸프, 공연 시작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워밍업이라 생각하고 한 곡 부르지 뭐. 나의 팬이라잖아.
하지만 그럼 시작한다.
그리고 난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없애버렸지. 한 놈 한 놈씩 차근차근 말이야.
골프. 일단 피해야겠다.
뭐야, 너 얼굴에 총상을 입고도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?
가소롭게 그지였구만.
뭐냐, 너도 MM이 힘을 나눠준 거야?
난 그런 싸구려 마법 같은 건 취급 안 해.
총에 맞고도 살아있는 넌 대체 정체가 뭐야?
필멸자 라고 들어는 봤나?
생각보다 귀여운 녀석이네. 넌 내가 섹시하다고 생각하지 않니?
전혀.
이 망할 놈들은 왜 나의 진가를 못 알아보는 거야? 전부 다 부숴버리겠어. 전부 다.
그래, 따라올 테면 따라와 보라고.
<laughs> 이것 봐라. 내가 널 잡으면 그때 나랑 사귀는 거다.
그럴 일은 없어, 이 멍청아.
뭐야? 전부 다 원래대로 돌아왔잖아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
이봐 파란머리.
응?
방심하지 말라고. 내 능력이 아니었으면 아까운 필멸자 하나 또 날릴 뻔했잖아.
필멸자? 네가 그걸 어떻게 알지?
또 보자고. 우린 어떻게든 다시 만날 운명이니.
잠깐만. 그렇다는 건 저 사람도 필멸자?